안녕하세요.
언니 내 이름, 언니 내 이름 믿지 마라. 언니 소경이 그런다.
아유, 소경이 테이블에 놀러 왔어요. 소경이 지금 물 주고 있어요. 애들 애들 하나하나 보여줄게요. 뭐, <laughs> 그것도 목소리 다 들어간다. <laughs> 소경이가 지금 뭐 하냐면 이렇게 물 주고 있어요.
신난다.
아이들. 지금 애들이 되게 이쁜 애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으러 왔습니다. 소경이 안녕. 부끄러워서 말을 안 해요. <laughs> 여기 알사탕 한번 보실래요? 알사탕. 와, 완전 다글다글다글다글. 그 다음에 소인재. 여기 소인재 여기 하나 있고요. 또 완전 다글이. 여기 소인재금. 소인재 복륜금. 그 다음에 여기 복화사나지, 그지 소경아? 복화사냐. 복화사나. 진짜 이쁘죠? 복화사나. 그 다음에 여기 벤바디스. 어, 이게 뭐더라? 어? 이거, 이거 이름, 이거, 이거 이름, 어, 페리도트 맞아. 페리도트. 요거는 빌 게이츠. 요 분 보세요. 너무 이뻐요. 우와. 그다음에 여기 애들 완전 진짜 따그리가 많거든요. 요 따그리가 뭐지? 요거 진짜 이쁜데? 이름표 봐봐. 카메라 밀지 마. <laughs>
아, 맞다, 마가렛.
마가렛금 보세요. 진짜 이쁘다. 마가렛. 초연, 나나후꾸미니. 그다음 얘는, 얘는 철화도 섞여 있다. 얘는 뭐야? 잠깐만. 다시. 라밀라떼. 라밀라떼. 그 다음에 마가렛금. 요 따그리는 뭐예요, 소경씨?
예?
뭘로 철화구나. 뭘로 철화. 아까 전에 이게 롱기시마라 그랬지?
이 로기시마.
롱기시마.
얘 돌기.
아, 이건 롱기시마 돌기. 프라다. 프라다. 아우, 끝에 이거 물드는 거 보세요. 진짜 이뻐. 응, 프라다 진짜 이쁘네.
이
벤바디스가요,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됩니다. 진짜 이쁘죠? 얘는 뭐야, 자기야?
얘는 이제 과정.
얘는 캐비어. 캐비어 여기 하나 있고요. 또 여기도 캐비어가 있어요. 어, 캐비어. 얘는 정말 따그리 잘 키워요. 그리고 이거 이 빨간 거 얘는 뭐야? 정말 이쁘인데?
얘 그거잖아.
뭐, 뭐. 터치미다. 아, 터치미구나. 터치미 이렇게 이쁘게 되는구나. 아, 소인재금, 복륜금 너무 이뻐요. 다시 봐도. 얘 흑사금이야?
어, 흑사.
흑사금. 아, 이쁘다. 이 전체가 다 따그리에요 지금. 이렇게 이쁘죠? 얘도 캐비어야? 그럼? 캐비어가 자기 많구나.
캐비어 알사탕.
알사탕. 아우, 저는 이게 따그리가 잘 안 되던데 우리 소경이 따그리는 너무 잘 돼요. 여기 피치멜로 보세요. 오, 이쁘다. 여기 애들이 하나같이 얼굴이 작고 이뻐요. 이렇게 키우기도 힘들어. 아, 요거는 하비스타. 하비스트구나. 하비스트. 하비스트. 그 다음에 얘는 한엽스텔라. 한엽스텔라. 이 따그리는 또 뭘까? 세도이데스. 세도이데스. 뭐뭐 데스? 일본에서 왔데스? <laughs> 일본에서 왔데스. <laughs> 얘도 캐비어. 캐비어 색깔 보세요. 우와, 이렇게 끝에가 살구빛, 분홍색 살구빛으로 물드는 거. 아니, 얘도 복랑금이야? 얘도 복랑이야? 어? 방울복랑이야?
호피 복랑.
커피!
호피, 호피.
호피복랑, 호피복랑. 호피복랑은 저 처음 봐요. 그 다음 요 따그리는 뭘까? 아, 요 이뻐. 레드탑. 아, top of the top이다. 이쁘다. 레드탑 보세요. 아, 이뻐요. 그 다음에 요 따그리는 원종 엘레강스. 아, 얘가 원종 엘레강스구나. 얘가 소경이가 다육이를 한지 오래돼 가지고 옛날 다육이가 많아요. 요즘은 잘 볼 수 없는. 그 다음에 이거 룬데리 철화 봐. 와, 룬데리 철화. 얘는 뭐야 자기야? 요 빨갛게 이쁘게 들었는데 지금 너무 이쁘잖아.
이름을 못 보더라고. 물이 생겨서.
응. 이름을 몰라요. 너무 이뻐요. 아, 요거는 팅커벨. 팅커벨이 둥글게 둥근 수형으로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뭘까? 얘는 비치, 비치,
빛이 아니야.
올펫! 올펫이라는 아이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쁘죠? 얘는 뭐지? 야, 이쁘다. 이거 살루철화야?
어, 맞아. 살로.
<gasps> 어머나, 맞췄어. 살루철화.
빛깔 보고.
살루철화. 음, 이거 빨갛게. 저는 이런 게 좋아요. 이렇게 본본분안에 이렇게 파랗게 물든 데다가, 아주 파란색에다가 이렇게 빨간 끝, 잎장 끝이 이렇게, 이렇게 빨갛게 되는 애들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음, 난 이런 애가 진짜 좋아. 그 다음에 여기, 어, 멕시코, 이거 뭐야? 멕시코 로즈.
응, 응.
멕시코 로즈. 이게 멕시코 로즈구나. 멕시코 로즈. 얘는 잎장이 희한하다, 그치?
대리, 대리처럼 그렇지?
오, 어, 멕시코 로즈. 잎장이 독특합니다. 음. 살구꽃, 살구꽃. 아, 이뻐라. 얘는 무슨 철화야? 이쁘다.
어, 바라제 다 귀여워.
어, 어, 그죠. 아, 드라큘라 철화다. 드라큘라 철화가 지금 물이 빠졌어요.
그래, 다
물을, 애들 물을 줘가지고, 물을 주면 물이 빠집니다. <laughs> 얘도 멕시코 장미다. 그치?
응.
응, 멕시코 로즈.
그거 대리가 아니야.
어, 멕시코 로즈. 아유, 복랑금. 그 다음에 실버스타. 얘는 알사탕 아니야?
알,
알사탕. 아우, 이 따글한 거 보세요. 그 다음에 옆에 얘는 뭐지? 자기야, 요거 빼줘야 되겠다. 이거 곰팡이 핀다.
어, 그런 알아.
응, 응. 이거 뭐지? 응, 이거, 응.
걔가 그 아르제는 아닌데 아르제과 같은 그건데 이름 잠깐 찾아야 돼. 그냥 걔는
어, 이름 몰라요. 근데 이뻐요.
옛날 거야 그게.
어, 이것도 옛날, 옛날 다육이가 많아요. 쟤는 누다. 누다. 내가 좀 아는 거 있다. <laughs> 이렇게 애들이 나나 후쿠미도 이렇게 있고요. 요거 분하고 요 애하고 맞추는 재주가 뛰어나요, 애가. 음, 애는 아니에요. <laughs> 애는 아닌데 저보다 조금 어려서. <laughs> 어휴, 그 분반이야. 분, 요게 다 분하고 이거 너무 잘 어울려. 얘는 뭐지?
콩포도, 콩포도.
어? 홍포도. 홍포도. 요거는 그거잖아.
그
르노 어딘금. 아니야?
카시오 조건,
아니, 이거.
카시오 조건.
루도 어딘금. 르노 어딘금. 분하고 이렇게 같이 한번 보세요. 배합을 정말 잘 시켜놨어요. 요 카시오 적금. 자구 나온다.
응.
오. 그 다음에 말간이. 여기 그 다음에 코노 애들이 이렇게 있고요. 헉, 요 N분에 뭐가 들어가 있어? 이게 이게 뭐야? 색깔 피멍 봐봐. 우와, 이게 뭐지?
화사, 화사.
화사.
하나 외두였는데 저렇게 나와.
어, 화사 자구까지 완전 피멍이 완전히 이거는 예술이에요, 예술. 와. 그 다음에 애들 이렇게 창 나오는 자구 나오는 창들. 얘도 이쁘게 색 든다. 음. 얘는 브로톤이네. 브리토니, 브리토니. 어.
아니야, 그, 그런 건데,
어. 뭐 하여튼 브로토니, 브리토니 비슷하네. 그 다음에 여기 두들레아 애들 있고.
얘는 죽었다, 얘는 죽었다, 지금. 있어.
어, 그렇네.
얘는,
요 몰로 이렇게 있고요. 요 창들 이렇게 보세요. 하나하나 뭐 예술입니다. 음. 몰로, 샤넬, 피가르. 그 다음에 나 카메라에 들어가면 안 돼, 뭘? <laughs> 이거 엘콘이잖아.
응.
아, 블루진금. 블루진이야, 얘가?
몰라, 그래서.
아, 블루진금. 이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와, 화이트 샤넬, 샴페인.
죽었네.
이게 몰로 군생, 철하고 같이 있는 이렇게 몰로 군생. 레드 플럼이 진짜 이쁘죠. 레드 플럼이. 이거 색깔 보세요. 저는 이런 색깔이 되게 좋더라고요. 레드 플럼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요런 창. 아, 여기 소인주 복룡금 여기 또 있네요. 아, 이쁘다. 어, 터져 나갈 것 같아 진짜. 어. 이렇게 이렇게 코너 애들도 있고요. 와, 여기는 남봉옥이에요. 남봉옥을 이렇게 계단식으로 만들어서 남봉옥 멋지죠? 이렇게 남봉옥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우리 소경이가 남봉옥을 좋아해요. 이렇게 남봉옥이 종류대로 다 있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슈퍼 투구, 투구 아이들 분도 이쁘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슈퍼노바, 담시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 밑에도 지금 하월시아가 이렇게 있지요. 음, 아이들을 정말 이쁘게 잘 키워요. 아, 요건 춥수철화 같다. 어, 춥수철화고. 이렇게 애들이 정말 다글다글 이쁘고요. 분하고 애들하고 매치도 잘 시켜요. 이렇게 아이들이 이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쭉. 아, 요 얼굴 작은 것들 보세요. 정말 장난 아님. 실버스타, 엑스라조, 그 다음에 드라큘라 철학, 그 다음에 핑크 요정도 있고요. 여기 뒤에 보면은 여기 쭉 에오니움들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죠. 이쁜 분에. 이렇게 아이들이 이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본본분도 요즘 나오는 본본분이 아니고 옛날 본본분도 있고요. 요 아이들이 육 년 동안, 육 년 넘게 키우면서 아이들이 그래 제법 많이 죽었다 그러더라고요. 날씨 때문에. 또 이렇게 살아남은 아이들이 다글다글. 에오님도 다글다글 하잖아요. 이쁘죠? 이렇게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 지금은 물을 주고 애들이 물을 흠뻑 맞고 나면 더 이쁘게 모양을 잡고 있겠죠. 어, 이뻐라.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많은 소경이의 테이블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